대한민국 무역 규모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 전쟁의 폐허 속에서 일어나 세계 중심에 서기까지 한국 경제의 신화 뒤에는 관세청의 숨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세계와 맞닿는 경제 국경의 최일선에서 우리 국민의 소리를, 우리 기업의 소리를 진심으로 귀담아 듣고 실천했습니다. 여기 세계 최고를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선진 무역 강국을 실현해 나가는 월드베스트 관세청이 있습니다. 관세 행정의 글로벌 리더, 월드베스트 관세청.
관세청의 역사는 강화도 조약으로 빼앗긴 관세자 주권을 되찾기 위해 천팔백칠십팔 년 부산 두모진에 우리나라 최초의 해관이 설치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수출 진흥과 관세 징수를 통해 경제 발전을 지원하고 나라 경제를 좀먹는 밀수를 뿌리뽑기 위해 독립된 중앙행정기관으로 관세청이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관세청 조직은 사십칠 개 세관으로 개청 당시에 비해 불과 두 배 정도 커졌지만 삼백 배가 넘게 폭증해온 수출입 물량을 효율적으로 처리해내고 있습니다. 정부 업무평가 오 년 연속 일 위, 세계은행평가 통관 경쟁력 세계 일 위, 여행자 통관 만족도 세계 일 위. 관세청의 위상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속의 관세청으로 우뚝 서고 있습니다. 글로벌 무한경쟁 시대. 세관의 투명하고 신속한 업무 처리는 기업의 경쟁력에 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국가물류의 유비쿼터스화를 선도해 나가고 있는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 유니패스. 수출입 업체는 세관 방문 없이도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정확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수출화물 처리 이 분, 입항에서 통관까지 수입 물류 처리 삼 일 이내. 세계 최고 수준의 유니패스는 연간 이조 오천억 원의 물류 비용을 절감시켜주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관세청은 성실한 기업이 대접받고 수출입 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납세 제도와 절차를 간소화하고 세무조사 과정도 더욱 투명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역하기 좋은 나라, 관세청이 기업과 함께 무역 강국을 만들어갑니다.
개방화와 자유화의 틈새를 비집고 넘나드는 총기와 마약류, 그리고 불법 먹거리 등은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관세청은 컨테이너 검색기 등 최첨단 과학 장비를 도입하여 사람의 손으로 검사할 수 없는 곳까지 샅샅이 검색하고 전국의 공항과 항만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관세 국경종합 상황실을 구축하여 하늘과 바닷길을 통한 모든 테러 물품의 반입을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우편물이나 휴대품을 가장하여 교묘한 수법으로 들어오는 마약류는 엑스레이 검색기나 마약 탐지견 등을 이용하여 적발하는 한편 철저한 물품 검사와 국제 공인된 과학적 분석 기술을 이용하여 불법 먹거리의 수입을 근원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빈틈없는 관세 국경이 우리 사회의 안전과 국민의 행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관세 장벽을 풀어 교역을 확대하는 자유무역협정. 무한 경쟁으로 치닫는 기업의 무역전쟁만큼 기회를 선점하기 위한 국가 간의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칠레, 아세안 등 십육 개 국가 체결, 성큼 앞으로 다가온 세계 일 위의 경제대국 이유와의 에프티에이. 관세청은 우리 기업들이 보다 쉽게 에프티에이를 이해하고 에프티에이의 특혜를 선점하여 값싼 원료 구입과 관세 부담 없는 수출을 통해 우리 상품의 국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 에프티에이. 무역 초강국을 향한 중심에 관세청이 있습니다. 구일일 테러 이후 강화된 무역안전 기준은 기업에게는 새로운 무역장벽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전성과 신뢰성을 인정받은 성실업체들에게는 더 이상 장벽이 될 수 없습니다. 관세청은 성실하게 법규를 준수하는 수출입업체에게 화물검사를 면제하고 세무조사도 생략하는 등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 세관과의 협정을 통해 해외에서도 신속한 통관 절차를 밟게 하고 상호주의에 따라 외국의 에이이오 기업에게도 동등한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관세행정 최고의 협력 파트너 에이이오. 무역장벽을 헤쳐나가는 관세청의 새로운 서비스입니다.
세계 칠 위 수출대국, 세계로 뻗어가는 국력과 함께 관세 외교의 역량도 함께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관세청은 이미 세계 관세기구의 아태지역 의장국을 수행하는 데 이어 부정무역 단속 세계기구와 아태지역 세관직원 교육훈련센터를 유치함으로써 관세 외교 선도국으로 그 위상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세계인이 사용하는 우리의 통관 시스템 유니패스는 세관 절차의 글로벌 표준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에프티에이로 폭증하는 새로운 관세 수요, 세계 칠십 개국과 맺은 관세 외교 네트워크를 통해 해외 진출 기업의 현지 통관을 적극 지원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계로 뻗어가는 한국의 관세 외교, 우리 기업이 있는 곳에 늘 관세청이 함께합니다.
관세청이 이뤄낸 성과 뒤에는 사천사백여 직원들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잠든 새벽 공항 입국장에서, 파도가 출렁이는 바닷가 선착장에서, 밀수꾼과의 숨막히는 추격전 속에서, 수많은 화물이 겹겹이 쌓여있는 창고에서 지금도 관세청은 쉬지 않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관세청이 사십 년의 역사와 경쟁력을 바탕으로 세계 속의 관세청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관세청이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 더 큰 대한민국을 위한 국민과의 굳센 약속입니다. 관세행정의 글로벌 리더, 월드 베스트 관세청.